그럼 이분이 의사도 아니고 뭐 간호사 출신도 아니라는 말이 있는데 그럼 어떻게 그런 의약품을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저도 그거 뭐 다 썰이니까 알 수는 없지만 사실 도매상이나 요새 약들이 이제 구할 수 있으려면 구할 수 있거든요.
제약회사 이런 거.
아, 제약회사가 아니라 도매상이라는 게 있어요. 또 약을 전반적으로 병원에 넣어주는 데가 있는데 그쪽을 통해 가지고 아마 구하려면 구할 수는 있을 거예요. 한 달에 건너 지인이 있다면.
남편분이 막 뭐 어디 의료기기?
뭐 성형외과 뭐 의료기기 그거라는데 그건 뭐 사실 썰이니까 내가 뭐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런 게 보통 도매상 비슷한 일을 하거든요.
응.
그럼 이제 업체랑 이제 제약회사랑 병원 사이에서 물건을 넣었다 뺐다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어. 네.
전체로 관장을 하면서.
아, 참.
왜냐하면 병원에서 모든 제약회사한테 이거 주문을 넣을 수가 없으니까 하나를 끼고 있는 거예요.
네.
중간에. 그럼 거기서 다 약을 구할 수가 있으니까 뭐 불법적으로 빼주는 거죠.
음.
그 사람들도.